말 잘 듣는 아들. 먹는 게 남는 것. 어렸을 때부터 통통했던 우리 아들. 세네 살 아기 때부터 먹성이 좋았지요. 먹는 걸 손에서 놓지 않아 늘 통통한 학창시절을 보냈네요. 이십 대 청년이 된 지금도요. 멋도 부리고 여자친구도 있으면 좋겠다는 엄마의 마음. 부르지도 않았는데 자꾸만 나오는 뱃살에 눈만 마주치면 얘기한 것 같아요. 해독 한번 하자, 해독 한번 하자 노래를 불렀습니다. 저는 질 낮은 수면으로 항상 피곤함을 느꼈는데 애다우 같은 수면 시간임에도 아침이 상쾌하고 개운했습니다. 체중도 육 킬로그램이나 감량했지 뭐예요. 제가 좋은 경험을 하고 나니 아들 얼굴만 보면 해독하자 들들 볶았나 봐요. 해독 한번 하자는 간절한 저의 마음이 통한 걸까요? 아님 얼굴만 보면 잔소리 같은 얘기에 귀찮아서일까요? 한번 해준다 해줘 라고 하더라고요. 와우, 저 잘한 거 맞죠? 아들아, 엄마 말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단다. 시작 전 아들의 모습입니다. 아주 야무지게 생겼죠? 지금에 와서 말하지만 아들도 배가 좀 들어가길 은근 기대를 했던 모양입니다. 대학생인 아들은 알바도 하면서 반칙 없이 하라는 대로 열심히 따라 했습니다. 좋아하던 치킨, 피자, 빵, 콜라도 멀리하더라고요. 시험 기간하고도 겹쳐서 간식도 잘 못 챙기며 매진하는 모습에 안쓰러운 마음도 컸지만 결과 보세요. 단단하던 뱃살이 말랑해지면서 뱃살도 많이 빠지고요. 옷들도 헐렁해졌답니다. 이렇게 보니 더 비교되시죠? 날렵해진 턱선도 보이시나요? 불편해서 의자에 오래 앉아 있지를 못했는데 살이 빠지면서 불편함을 못 느꼈다고 하네요. 또 주위의 친구들이 못 알아보게 멋있어졌다고 칭찬해주고 후배들의 놀라는 모습에 기분이 좋았던 듯 합니다. 체중은 사 주 만에 팔십육 점 구에서 칠십칠 점 삼, 구 점 육 킬로그램가 감량되었네요. 우리 아들 이대로 쭉 가보자. 에너지다이어트 개발해주신 두 분 원장님,
그리고 담당해주셨던 김지은 코치님, 이혜선 부코치님, 김광희 부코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